제주도 고등어입니다. 한 박스예요. 물거리는 좋습니다. 한 박스에 14마리 들었고요. 16마리 들었고요. 사이즈는 이게 14마리, 16마리짜리라 그렇게 크진 않습니다. 한 500, 600 정도 보시면 되겠습니다. 단새우는 오늘도 사이즈도 좋고요. 물건 자체도 아주 좋습니다. 사열이도요, 여수 건데요. 오늘 사이즈도 좋고요. 물건도 아주 오늘도 삼치는 여수 건데요. 그 사이즈도 한 6kg 이상 될 정도로 크고요. 물건 상태도 아주 싱싱하고 좋습니다. 안녕하십니까. 2월 25일 노량진 수산시장 위판 현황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오늘은 저희가 주로 쓰고 있는 지금 현재 청어라든가 전갱이가 시장에 전혀 요즘에는 들어오지 않고 있고요. 들어와봤자 짝수 자체가 너무 작아가지고 뭐 들어왔다고 말할 수가 없을 정도로 이렇게 양은 아예 없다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 현재 한 이틀 정도 고등어가 안 들어왔는데요. 그나마 사이즈는 크지는 않지만은 그나마 제주도에서 한 500g, 600g짜리 물 좋은 고등어가 좀 들어와 있는 상태고요. 저희는 어느 정도 확보가 되어 있는 상태니까요. 이렇게 필요하시면 연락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활어 현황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어저께도 마찬가지고요. 오늘 또 아마 물대가 오늘까지는 좋다 보니까요. 활어는 뭐 특별한 경우 아닌 이상은 이렇게 물건은 자체는 이렇게 넉넉히 아마 들어올 거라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현재 어저께 제가 숏이라든가 이런 방송도 몇 번 보냈었는데요. 오늘 다랑어가 노량진 수산시장이 완전히 이제 오늘 풀렸습니다. 풀려가지고 오늘 양 자체가 한 300짝 정도 아마 들어온 것 같은데요. 지금 현재 제일 사장님들께서 제일 뭐 중요하게 생각하시는 다랑어 사이즈라든가 단가라든가 아직 뭐 경매 전이지만요. 제가 이제 어떻게든 경험으로 봤을 때는 오늘 뭐 시기 자체가 또 토요일이고요. 오늘 현재 사이즈가 한 20kg짜리는 제 생각에는 한 10,000원 정도 아마 될 것 같고요. 그리고 30kg에서 40kg 정도 되는 그런 사이즈들은 아마 10,000원 초반대 아마 움직일 것 같습니다. 이건 뭐 순전히 뭐 제 예상이고요. 뭐 틀릴 수도 있으니까요. <laughs> 이렇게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마 대략적인 가격이니까 참고하시고요. 필요하신 사장님들께서는 저한테 연락 주시면은 좋은 물건 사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돼지수산 정보였습니다. 감사합니다.